네, 안녕하세요. 크린테크원입니다. 오늘은 어, 학원 벽걸이 에어컨, 스탠드 에어컨 청소하러 왔고요. 지금은 성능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다른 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, 이쪽도 저희가 지금 막 가동을 시켰고요. 네, 일단은 작동은 정상적으로 되고 있고요. 지금 안쪽에 송풍팬을 보니까 까맣게 되어 있네요. 휘센 같은 경우는 송풍팬이 원래 그 투명한 백색입니다. 지금 오염이 돼서 까맣게 되어 있는 게 보여지고요. 네, 이쪽도 여기는 이제 삼성 거. 네, 삼성 거도 안에 보면은 잠깐 봐도 이제 곰팡이하고 먼지가 보이네요. 이쪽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도 휘센 지금 잘 가동이 되어, 되어 있고요. 냉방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는 휘센, 예, 스탠드, 예, 구형 에어컨 지금 가동 중에 있고요. 네, 요거는 위니아, 대우 위니아 에어컨이고요. 이것도 지금은 가동은 되어 있고, 이게 가장 최신형인데 일단 냄새가 좀 나요. 예, 다른 방에 비해서는 지금 송, 송풍기가 돌고 있는데 약간 쉰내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정상적으로 다 작동은 되어 있고요. 어, 지금부터 이제, 어, 가동을 끄고 분해 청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